네, 안녕하세요. 이십육 년도 이월 팔일 열한 시 삼 분, 네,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일주일 만에 찾아뵙고요. 자, 곱버스 코스피 오일선, 예, M자, W자, 음, 오일선 아시죠? 오일선 올라가다가 꺾였다가 M, 오일선 내려가다가 이렇게, 예, 더블 M. 요거 이번 영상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곱버스는 코스피가 떨어져야지 수익 나는 구조죠. 예, 요, 자, 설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 수정을, 예, 해볼게요. 자, 오늘이 이월 팔일, 자, 열한 시 사 분, 예, 지금 열한 시 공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 지난 영상 때 고점일까 확인을 했고, 오더블, 오엠, 오더블 요번 영상 때, 예, 이야기 해볼게요. 곱버스랑. 자, 음, 요거 참고해 주시고, 리딩 방송 아닙니다. 참고용으로 생각하시고요. 자, 화면을 보시면 코스피 화면을 제가 띄워놨습니다. 요렇게 두 개를 볼게요. 요렇게. 자, 기본적으로 밑에 보시면은 빨간색 이십 선이 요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라오는 과정 속에서 오일선이 이렇게 한번, 여기서 이렇게 한번 떴다가 두 번 꺾이면, 이렇게 두 번 꺾이면 이 밑에 따라오는 이십 선이 이렇게 꺾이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꺾이게 됩니다. 그러면 어쩌면 여기가, 여기가 고점이 다시 돌파하지 않는다면, 고점 돌파가 나오지 않는다면, 음, 글자가 마우스로 쓰니까 잘 적어지지 않네요. 고점 돌파가 나오지 않는다면 여기가 오천삼백칠십육, 오삼칠육, 예, 삼백칠십육을 외워 놓을게요. 이게 돌파가 되지 않는다면 이 이십이 이렇게 올라가다 옆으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눕겠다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옆에 그림을 한번 볼게요. 이런 식으로. 음. 자, 그러면 여기가, 여기가 직전 고점이었고 여기가 이제 직전 저점으로, 예, 판명이 되었습니다. 이제. 음. 그러면 오일선이 한 번, 두 번 이렇게 M자가 나올 가능성을, 예, 이제 체크를 하면서 시장에 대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곱버스 차트는 어떻게 되, 되었는지 볼게요. 곱버스 차트를 제가 여기 밑에 보시면, 자, 곱버스 차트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밑에 보시면 두 개를 이렇게 놓고 보면, 음, 하나를 확장을 시켜 놓고 볼게요. 아까 전에 잘 보였는데 이게 줄여 놓으니까 잘 안 보이네. 아, 여기 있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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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보이시죠? 여기다가 제가 선을 하나 그어 놓을게요. 그어 놓고, 음. 자, 자, 곱버스 차트인데요. 지금 오일선이, 오일선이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더블자, 더블자 보이시죠? 요렇게 더블자, 요런 모양. 그러면 밑에 이십 선이 내려오다가 이렇게 기울었어요. 이렇게 기울었어요. 이렇게. 그죠? 어, 그래서 코스피가 여기 위에 보면 코스피가 밑에 오천삼백칠십육이라는 게 적혔습니다. 이게 여기 이 자리가 오천삼백칠십육입니다. 오삼칠육육, 예, 삼백칠십육 번. 이게 돌파가 되지 않는다면 이 오일선이 올라오다가 이렇게 한번 꺾일 것 같은 그림이 머릿속에서 지금 이렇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요거를, 예, 요거를 이월 달에, 예, 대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이만큼 빠졌다. 이게 삼십 퍼센트 빠졌네요. 금요일날. 이게 뭐 잘못됐나? 이게, 이게 사실이라면, 자, 삼성전자 월봉을 하나 제가 꺼내 놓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워낙 시가총액이 높아서, 예, 가끔씩이라도 한 번씩이라도 봐야 되죠. 삼성전자를 보니 어떤 생각이 드냐? 자, 종가 기준입니다. 월봉, 월말 종가 기준으로 십육만, 여기 보면 십육만 천 원이지 않습니까? 십육만 원 내외, 예, 십오만 구천 원, 십육만 초반. 음, 삼성전자를 앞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종가 기준으로. 예. 그러면 밑에 이게 오 개월 선이 지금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음, 여기 저점, 여기 고점. 위로 한번 이렇게 더 올라갈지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여기 저점, 그죠? 여기가 만약에 종가 기준의 고점이라면 위로 이렇게 더 갈지 이거는 모르겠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삼성전자. 자, 비트코인을 제가 이제는 자주 체크를 해야 되는 구간에 들어왔다. 예, 비트코인 주봉을 보시면, 예, 월봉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월봉을 보시면 여기가, 여기가 빨간색이 잘 보이겠네. 여기가 일오육 일오칠, 예, 일오육 일오칠이었어요. 요, 요, 요 종가 기준이 요게 이 윗꼬리 때문에 헷갈렸어요. 여기, 여기 윗꼬리 때문에 헷갈렸어요. 그리고 오 개월 선이 이렇게 지금 내려오기 시작을 하는데 얘가 이렇게 턴을 해야 돼요. 이렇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턴을 해야 돼요. 그럼 어디까지 빠질 것인가가 이제 문제인데, 다행히도 여기가 예, 저점을 찍어줬어요. 이번 달에 이제 구분을, 구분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이게 얼마일까? 예, 이게, 이게 대충 구천만 원 밑에, 예, 팔천구백이 저, 저가로 일단 표시가 되네요. 여기 이 자리가 팔천구백. 음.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오 개월선이 이렇게 내려오고 이 오 개월선과 충돌을 이렇게 보시면 충돌을 하겠죠. 충돌. 예. 다행히 이게 깨지지 않는다면, 음, 이게 깨지지 않는다면 여기가 어쩌면, 어, 구천만 원 기준을 이제 구천만 원 여기, 여기 이, 이 기준이 구천인데, 이 기준이 구천인데 이 기준이 그럼 이제 구천만 원 기준에서 살짝 밑으로 더 빠지거나 아니면 종가 기준으로 월말 종가 기준으로 구천만 원 근처에다 갖다 놓겠죠. 이렇게 보시면 예. 깨, 깨더라도 갖다 놓겠죠. 음. 그럼 요거를, 요거를 확대해서 보면은 요, 요 자리가 머릿속에 계산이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위에 매물이 여기 보시면 위에 매물이 예, 일억 이천오백, 예, 여기, 여기, 여기 일억 이천오백에서 일억 천오백 사이에 엄청 물려 있을 겁니다. 지금. 음. 왜냐하면 여기서부터 이제 이게 <clears throat> 일억 사천오백에서 그러니까 여, 여기가 일억 사천이십이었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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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예, 요 보이시죠? 일억 사천이십, 일억 사천이십 요 금액에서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밑에 밑에 여기 빨간색 이십, 이십 개월선 여기 보이시죠? 예, 요 구간에 어쩌면 요 구간에서 음, 물려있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지 않겠나, 예, 요런 생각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구천만 원이 팔천구백인데 저가가 구천만 원이 깨질지 안 깨질지 요거를 판단을 제가 주봉으로 한번 해볼게요. 주식이랑 그 비트코인이랑 왜 같이 보냐면 얘가 빠지면 주식 시장도 빠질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음. 자, 이 주봉선인데요. 자, 밑에 여기, 여기, 요거, 요거 보이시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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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선 보이시죠? 어쩌면 여기가, 여기가 지금 요거 보시면 칠천칠백만 원대인데, 음, 예, 이거는 뭐 상상력에 판단을 하겠습니다. 이게 어디까지 내려올지 사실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럼 이 주봉에서 빨간색 이십 주봉선이 이렇게 이렇게 턴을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내려, 그죠? 음, 제가 지금 말을 지금 버벅거리면서 합니다. 일부러. 예, 어디까지 내려올지 판단이 안 되니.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여기가 고점이었어요. 여기가 팔천, 팔천으로 잡고 팔천의 반이 사천, 사천의 반이 이제 이천인데 이천만 원대를 봤단 말입니다. 그죠? 네, 이천만 원대. 어, 그러면 이게 지나치게 떨어진다면 일억 팔천에서 <clears throat> 구천, 그러면 사천만 원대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그, 그렇게 되지는 않겠죠? 여기 오천만 원대 그림인데, 그죠? 예. 이렇게까지 내려오지는 않겠죠? 음. 예, 요거는 음, 예, 그냥 내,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 예, 여기까지만 보고 저, 저 넘어가도록 하겠고, 자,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삼성전자를 이번 달 종가, 이월 종가를 봅니다. 종가 삼성전자. 예, 삼성전자 이월 종가를 앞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과거 차트를 보시면 종가가 팔만 천 원이었어요. 이십 년 십이월 달, 이, 이십일 년 일월 달 팔만 이천 원, 이월 달 팔만 이천오백 원, 예, 삼월 달 팔만 천사백 원. 예, 종가를 봅니다. 다 팔만 초반이야, 이 자리가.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 자리가 자, 이 자리가 여기 이 자리가 십육만 천 원. 예, 이 자리를 만약에 앞으로 한 오, 육 개월 동안, 예, 그 지금 이월 달이니 삼 개월 정도 지나면 어린이 오월, 유월 달 되지 않습니까? 그죠? 예, 십육만 원 근처가 종가가 자꾸 된다면, 예, 뭔가 의심을 한번 해보자. 예, 이런 생각입니다. 계속 계속 체크를 삼성전자 하고, 그리고 곱버스는 <clears throat> 자, 코스피는 이제 이게 뭐 조금 그림을 크게 보면, 예, 이 이십 선이 이렇게 한번 <clears throat> 꺾일 자리가 왔다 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곱버스는 음, 곱버스 원 달러도 개, 어이구 많이 올랐네. 자, 곱버스 어, 주식 차트 하나, 네, 복사하기를 해야 되겠구나. 자, 곱버스를 두 개를, 예, 볼게요. 곱버스 월봉으로 <clears throat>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을 보시면 지금 과거에 떨어졌을 때를 보시게 된다면 요, 요 자리죠, 요 자리. 여기 삼십 개를 갖다 놓으면 잘 보일까? 네. 자, 이렇게 놓고 볼게요. 자, 삼십 개. 자, 삼백사십사 원이 저가였습니다. 저가. 삼백사십사 원. 그죠? 요, 요, 요렇게 만약, 만약에 그, 이 내려오는 이 오 개월선이 옆으로 이렇게 누우려면 이제 삼백사십사 신저가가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깨지지 않아야 돼요. 종가상으로, 종가상으로. 자, 얘도 마찬가지로 종가를 한번 알아볼게요. 이렇게 놓고 보면 좀 더 잘 이해가 좀 빠르겠죠? 자, 종가. 음. 자, 종가상으로 보면은, 자, 이십일 년도 일월 종가가 이천이백칠십오 원, 음, 이천오백십 원, 이천백칠십오 원 종가상으로 보는 겁니다. 예, 이천백오 원, 예, 이천이십오 원. 음.
그죠? 천구백육십오 원. 예, 지금 종가를 보는 거예요, 종가. 자, 그러면 여기 종가가 평균 종가를 보시면 대충 눈높이로 그려도 여기서부터 여기죠. 그럼 중간값이 여기지 않습니까? 그죠? 음, 요거, 요거는 눈으로 보이실 거고. 자, 이제 여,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대충 눈으로 요렇게 그어놓고, 예, 요, 요 지금 자리에 그림이 잘 안 그려지니까 옆에 이거를 참고를 하세요. 이거를. 예, 요렇게, 요렇게 위에 고점이 하나 잡힐 거고, 예, 중간에 선을 그어놓으면 대충, 음, 지금 오늘 단가 정도 되겠네. 그죠? 삼백팔십삼 원 정도 근처. 예, 삼백팔십 원. 삼백팔십 원 기준으로 이렇게 오, 저기, 여기 오 개월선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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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요겁니다. 요거, 요거. 요걸 앞으로 오 개월 동안 삼성전자와 같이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칠게요. 그리고 이제 월요일 날 야간 선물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야간 선물이 올랐기 때문에 갭으로 떠서 시작을 할 겁니다. 예, 이렇게 갭으로 떠서 시작을 할 거예요. 그러면 오일선이 이렇게 되려면 종가 기준으로, 음, 아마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직전 고점 근처 어디 근처, 예, 여기는 굉장히 거리가 있는데, 예, 한번, 예, M자 나올 가능성을, 예, 예측을 한번 해보면서 이번 영상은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댓글 올라온 거 보고, 예, 네, 감사합니다. 늘 고맙습니다. 네, 늘, 네, 행운이, 예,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바라겠습니다. 자, 즐거운 주말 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